지정된다고 해서 산 팔에서 삼십 분 정도 올라가면 계단 통해서 일 층 전망 쪽으로 가면 아, 일 편이 금정산이고요. 고담동을 하겠습니다. 예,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가볍게 동네 뒷산에 올라가겠습니다. 어, 얼마 후면 국립공원으로 지정된다고 해서 국립공원 지정되기 전에 급히 한번 와봤습니다. 예, 금정산 파리봉 최단 코스는 가나안 수양관에서 들머리가 시작됩니다. 가나안 수양관에 주차를 하고 좌측편 산길로 한 삼십 분 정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올라가면 파리봉이 나옵니다. 옛 산성터 모습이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데크 계단을 통해서 쭉 올라가면 파리봉이 나옵니다. 파리봉 일 층 전망 데크에 도착했습니다. 올라가면 이 층 계단 전망대고 한 칸 더 올라가면 삼 층까지 있고요. 왼쪽 데크 계단을 통해서 파리봉 쪽으로 가면 일몰이 멋진 전망대가 나옵니다. 돼지머리 뒤편이 금정산이고요. 고단봉. 어, 저희는 어, 파리봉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파리봉에 도착했습니다.